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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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명제 역대우입니다. 2가 빠졌어. 역대우입니다. 자, 우리는 조건 P이면 Q이다가 있어. 얘가 가정의 결론입니다. 역은 뭡니까? 가정과 결론을 바꾸는 거지. 이렇게 Q이면 P이다. 가정과 결론을 바꿔줍니다. 대우는 뭡니까? 나는 가정과 결론을 바꿔주고 각각 부정을 시킵니다. not Q이면 not P이다. 그러니까 가정과 결론을 바꾸면서 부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not Q이면 not P다. 크로스 부정. 얘가 서로 무슨 관계? 대우 관계라고 말합니다. 됐죠? 그럼 이것에 다시 역을 딱 취해줍니다. 이렇게. 역을 not P면 not Q가 되겠죠. 그러면 얘랑 얘랑 서로 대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때 특징. 본명제가 참이면 반드시 뭐도 참? 이 대우도 참이 되는 겁니다. 그때 본명제가 참이야. 그럼 역은 참이 될 수도 있겠고 거짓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영향을 주지 않아. 그러니까 두 가지 다 올 수 있다고. 됐죠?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만약에 본명제가 거짓이야. 얘가 거짓이야. 그럼 반드시 대우도 거짓되는 겁니다. 참과 거짓을 대우는 함께 해요. 그러면 얘가 거짓이야. 역은 얘는 참이 될 수도 있겠고 거짓될 수도 있는 거야. 두 가지. 얘랑 관계가 없어. 따로 구해봐야 돼. 아시겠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끝난 거야. 자, 이젠 여러분 기출예상 대표 문제 시험에 이렇게 나옵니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문제는 헷갈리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학생들이 그냥 쭉 읽고 참인 명제를 고르래. 그냥 참인 명제를 골라요. 그냥 오답입니다. 뭐가? 여기 참인 명제. 요걸 빠뜨린다고. 요걸 빠뜨린다고. 그래서 이건 그 오답률이 굉장히 높아요. 되게 쉬운 문제인데. 그죠? 그러면 역은 본 명제와 참과 거짓을 함께하지 않아요. 뭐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알 수 없어. 그래서 이런 문제는 반드시 역을 구해봐야 돼. 역을 구해봅니다. 그럼 얘는 역은 뭡니까? A 곱하기 B가 0이면 A는 0이다. 이거 참입니까? A 곱하기 B가 0이면 반드시 A는 0입니까? 아니죠. A가 만약에 2야. 그 다음에 근데 B가 0이야. 그러면 A 곱하기 B가 0 되잖아. 근데 A는 0이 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이것은 거짓되는 겁니다. 반례가 존재하니까. 그래서 1번은 틀린 겁니다. 됐죠? 2번입니다. 자, 역을 봅시다. A제곱이 1보다 크나 같으면 A는 1보다 크나 같다라고 말합니다. 단 A, B는 실수라고 했죠. 그러면 A제곱이 1보다 크나 같으면 A는 무조건 1보다 크나 같습니까? 만약에 A가 마이너스 2야. 그럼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는 1보다 크나 같겠죠. 근데 그 마이너스 2는 1보다 크거나 같지 않죠. 얘가 반례가 되므로 얘도 거짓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역을 구해서 거짓을 찾아야 돼. 이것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이해 되셨죠? 쫓아오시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푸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세 번째, 자, 역을 갑니다. 역은 A 플러스 B가 2보다 작거나 같으면, 응? A는 1보다 작거나 같고, 자, 이고 그리고 그다음에 B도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A 플러스 B가 만약에 A가 2야, B가 0이야. 그럼 A 플러스 B는 2니까 2보다 작거나 같다, 맞죠? 근데 B는 1보다 작거나 같은데 A는 1보다 작지 않잖아. 그치? 얘가 반례가 되는 겁니다. 반례가 존재하므로 이건 거짓되는 겁니다. 알겠죠? 이것도 거짓이다. 자, 그러면 4번과 5번이네. 정답은? 정답은? 어? 뭐예요? 4, 참인 명제는? 아, 모르겠다. 모두 골라라가 아닌 거니까 뭐 4번 아니면 5번이 되겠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A가 0이 아닌 것 또는 역인 것, 역을 찾아 B가 0이 아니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보다 크다라고 합니다. A가 0이 아니거나 또는 B가 0이 아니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A가 0이 아니라면 A제곱 0보다 크겠죠. 또는 B제곱은 0보다 큽니다. 실수의 제곱인 거니까. 그죠? 그러면 0보다 큰 거 둘 중에 하나는 0보다 커. 더해봐. 더해보면 둘 중에 하나는 양수야. 더해주면 반드시 양수가 되겠죠. 그럼 반례가 없어. 무조건 성립. 알겠죠? 이건 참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0보다 큰 걸 두 개 더했어. 0보다 클 수밖에 없겠죠. 네, 정답은 4번. 여기 참인 명제. 자, 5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5번을 확인해야 돼. 그러면 역은 뭐가 됩니까? A 플러스 B는 무슨 수? 우리는 짝수입니다. 짝수이면 A 곱하기 B가 무슨 수? 자, 홀수이냐? 얘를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가 짝수이면 반드시 A 곱하기 B가 홀수냐? 예를 들어서 뭐 이겁니다. A가 2야. B가 4야. 그럼 A 더하기 B는 얼마? 6. 짝수 맞죠? 그럼 A 홀수입니까? 그럼 A 곱하기 B는 뭐지? 2, 4, 8. 얘는 짝수가 되겠죠. 반례가 존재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거짓이 되는 겁니다. 이 명제도 거짓이다. 그러니까 여기 참인 명제는 4번뿐이다. 여기 참인 명제입니다. 여기 참인 명제. 여기를 잘 봐. 여기를. 알겠죠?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3단 논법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가기 전에 조건, 필요 조건, 충분 조건 가기 전에 자, 명제에서 진짜 이건 100% 출제 3단 논법. 어? 이 소크라테스 할아버지가 만드는 3단 논법. 어? 우리가 자, 세 조건 PQR에 대해서 명제 P이면 Q, Q이면 R이 모두 참이면 두 명제가 모두 참이면 명제 무엇도 참이다? 여기서 이 Q가 연결을 딱 시켜주잖아요.
P면 Q이다가 참이야. Q이면 R이다가 참이야. 그러면 얘가 싹 없어져. P면 R이다가 참이 되는 겁니다. 이게 3단 논법입니다. 여기가 1단, 여기가 2단, 3단. 자, 그러면 우린 이것의 질집합 large P가 있겠고 large Q가 있어. 그러면 참이니까 포함되겠죠. 그럼 large Q가 있고 large R이 있어. 포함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관계가 있다고. 그러면 난 요 P집합과 요 R집합을 봐봐. 그럼 난 저 P집합이 있겠고 R집합이 있잖아. 이렇게 포함되는 거 맞지? 그러니까 조건 P면 조건 R이 성립할 수밖에 참인 명제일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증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됐죠? 이겁니다. 이거 3단 논법입니다. 그때 우리가 조건 P는 소크라테스, 조건 Q는 인간이다, 조건 R은 죽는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문장으로 나오는 것을 명제로 해석해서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먼저 소크라테스는 인간이다. 그러면 P이면 Q이다. 이 명제가 참이 되겠죠. 소크라테스는 인간이잖아요. 짐승입니까? 인간입니다. 신입니까? 아닙니다. 인간입니다. 죽었어요. 그러면 인간은 죽는다. 죽는다. 그러면 인간은 죽는다. 참이죠. 이것도 참입니다. 참인 명제에게만 두 개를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아, 그러면 소크라테스는 인간이고 인간이 죽기 때문에 인간 인간 지워버리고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고로 얘가 연결되는 거잖아요. 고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3단 논법. 됐죠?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기출 예상 문제는 이렇게 나옵니다. 도전! 자, 대표 문제입니다. 세 조건 이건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면 Q이다가 참이고 Q이면 not R이다가 모두 참일 때 다음 명제 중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은, 우리는 3단 논법과 본 명제가 참이면 모두 참, 대우도 참, 대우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잘 봐. 자, P이면 화살표 하나 업그레이드 시킬게. Q에다가 참인 명제가 화살표 두 개짜리라고. 그 다음에 얘가 참이면 모두 참, 대우. not Q이면 not P다. 얘도 참이라고. 그 다음에 자, Q이면 not R이 참인 거야. 그럼 얘가 참이면 대우, R이면 not Q이다. 크로스 부정을 시켜줘도 참이 되는 거 맞습니까? 근데 얘가 두 개가 P면 Q이다, Q이면 not R이다니까 3단 논법에 의해서 P이면 not R이다. 얘도 참이 되겠죠. 얘가 참이면 이것의 부정, 아니 대우, R이면 not P이다. 얘도 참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문제에서 이 두 개가 참이라는 걸 줬어. 그때 이거 골라냈고 이거 골라냈고 이거 3단 논법에 골라냈고 대우 갖고 골라내지 않았습니까? 자, 골라. Not Q이면 not P다 어디 있어? Not Q이면 not P다 여기 있지. 그 다음에 P이면 not R이다 어디 있어? 여기 있지. 그 다음에 R이면 not Q이다 어디 있어? R이면 not Q이다. 아, 여기 있네. R이면 not P다 여기 있네. 정답은 뭐지? 이거. 이거는 뭐 엉뚱깽뚱한 거. 알겠어요? 이렇게 골라낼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좋습니다.
이제 상중입니다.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와요. 이런 거 100점을 저지하는 문제. 자, 도전! 자, 기출예상 상중입니다. 요거 여러분 풀어보셨죠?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요걸 해야 여러분이 이제 실생활 문제인데 이런 것들이 수학을 배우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갑시다. 우리가 4명이 있어요. A, B, C, D 4명이 있는데 그 4명이 안경을 썼는지 쓰지 않았는지를 고르고 싶은 거야. 그때 2명이 안경 썼대. 이 네 가지 조건이 다 맞대. 아, 그래. 그 다음에 D가 안경 썼으면 C도 안경 썼대. 뭐라 뭐라 해놨어. 복잡해. 이걸 그냥 문장으로 해석해주면 머리 아파서 해결이 안 돼. 이것을 조건으로 푸는 겁니다. 그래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수학적 언어로 해결해서. 이게 수학을 배우는 목적입니다. 자, 갑시다. 그러면 일단 나는 A가 안경 쓴 것을 조건으로 표현할게요. 이걸 P 조건이라고 해주면 헷갈리니까 연관성이 없으니까 나는 그냥 A 조건 이렇게 말할게요. 그럼 B가 안경을 썼어. 그럼 이것은 B 조건. C가 안경을 썼어. 얘를 C 조건. D가 안경을 썼어. 얘는 small d 조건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헷갈리지 않잖아요. 자, 그러면 먼저 D가 안경을 썼으면 C도 안경을 쓴 거야. 얘가 참이래. 이거죠. 얘가 참이면 뭐도 참? 대우. Not C. C가 안경을 쓰지 않으면 D도 안경 쓰지 않는 거야. 이도 참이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A가 안경을 쓰지 않았다면 그러면 not A. 그죠? 안경을 쓴 게 A니까 not A가 안경을 쓰지 않은 거잖아. 그러면 C도 안경을 쓰지 않았어. 그러면 not C가 되겠죠. 그럼 얘가 참이라고 한다면 이것의 대우. C이면 어떻습니까? A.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 D가 안경을 쓰지 않았어. 그럼 not D가 되겠지. Not D이면 B도 안경을 쓰지 않았어. 그럼 not B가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참이라고 한다면 이것의 대우 B이면 D가 되는 거 맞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여기에서 이렇게 놓고 따지는 겁니다. 어떻게 따져? 응? 먼저 A가 안경을 썼는지 쓰지 않았는지 궁금한 거야. 얘부터 따져. 근데 A가 안경을 썼다라는 것은 어디에도 없어. 가정이 없단 말이야. 대신 A가 안경을 쓰지 않았다는 가정이 여기 있는 거지. 그지? 그럼 따져보자. A가 안경을 쓰지 않았어. 그러면 C도 안경을 쓰지 않았대. 이게 참인 거지. A가 안경을 쓰지 않았더라면 C는 안경을 쓰지 않은 거야. 그죠? 그러면 C가 안경을 쓰지 않았더라면 D도 안경을 쓰지 않은 거네?
그죠? 그러면 세 사람이 현재까지는 세 사람이 안경을 쓰지 않은 거잖아. 물론 여기도 D가 안경을 쓰지 않았으면 B도 안경을 쓰지 않은 거네. 얘도 쓰지 않은 거야. A가 안경을 쓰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모조리 쓰지 않은 거야. 한 명도 없는 거야. 이건 거짓이죠. 그러니까 A는 안경을 안 쓰면 돼, 안 돼? 무조건 써야 돼. 무조건 써야 돼. 이해되죠? 주어진 참인 명제에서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A는 무조건 안경을 써야 돼. 오케이? 그럼 B는? B도 안경을 쓰거나 얘는 확정. 쓰지 않거나. 그럼 여기서 B가 여기 있네. B가 안경 썼다는 가정이 여기 있네. 그럼 B가 안경을 쓰면 D는 안경 쓰겠지. 그렇죠? 그러면 D가 안경을 썼다고 한다면 C가 안경을 쓰겠지. 그렇죠? 뭐야? 4명 다 안경 쓰네? 이거 안 되지. 그러니까 B는 안경을 쓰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B는 안경을 안 쓴 거야. 모순 생기면 반대잖아. 이렇게. A는 확정, B도 확정. 이젠 봐봐. B가 안경을, 그러면 끝난 거지 이제. 뭐야? 그러면 어디 있나? B가 안경을 쓰면 B가 안경을 안 썼어. 어디 있어? 그럼 여기서 이제 골라내야겠는데? 자, C도 있잖아. C가 안경을 역시 쓸 수도 있겠고, 여기 있네. C가 안경을 쓰면 A가 안경을 쓸 수 있는 거잖아. 됐죠? 오케이? 그럼 C가 쓰거나 C가 안 쓰거나 두 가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C가 안경을 쓰면 A가 안경을 썼어. Thank you. 그럼 이 둘이 안경 쓰면 되겠네. 오케이? 그러면 D는? D가 만약에 안경을 쓰면 C는 안경을 써야 돼. D가 안경을 쓰면 C는 안경을 써야 돼. 그럼 D가 안 쓰면 되는 거잖아. D가 안 쓰면 B도 안 쓴 거야. D가 안 쓰면 B도 안 쓴 거야. 딱 맞아 떨어지네? 이해되죠? 끝났네 이제. 그러면 C는 안경 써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안경 쓰는 사람들은 A하고 C. 이게 논리에 맞잖아요. 그래서 A가 안경을 썼는지 쓰지 않았는지, B가 안경을 썼는지 쓰지 않았는지 따져주는 거야. 이 정도 해주면 다 윤곽이 드러나. 조건에 맞게끔. 이렇게 써놓고. 오케이. 그래서 안경 쓴 사람들은 A하고 C다. 이렇게 두 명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오케이.